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개장 편입니다. 이게 육개장이 이게 그 시장 육개장인데 이게 아주 맛이 좋아요. 보시면 예, 지금 직원분들 식사하고 계시는데, 예. 그 여러분들 그 육개장이 그, 그 뭐 글을 쓸 때 그 닭개자에 쓰는데 그 닭개자가 아니라 그냥 한글로 아이로 해서 개자가 맞다고 하더라고요. 그 이 육개장의 유래가 원래 그 보신탕에서 왔다고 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매콤하게 그 양념을 넣는 게 뭐냐면은 그 개고기 냄새를 없애려고, 예. 그래서 이게 양념이 거기서 유래했다고 합니다. 근데 개고기가 그 부족할 때 있잖아요. 뭐 영양이 많이 필요한 뭐 보신 뭐 그럴 때 철에 그걸 대신해서 이게 개, 그 개고기 대신 그 소고기 사용해가지고 육개장으로 이렇게 발전했다고 합니다. 예. 자, 백문이 불여 자 한번 그 맛평가 좀 부탁 좀 드립니다. 예, 도부장님. 예.
전, 전 나오면 안 됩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근데 이미 나왔어.
어?
예.
아, 그래.
자, 병, 병원이 형, 맛평가.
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
아니, 먹지 말고 먹, 먹.
아니, 먹었어요. 계속 먹었어요.
음.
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엄청 시원합니다.
음, 음.
네, 그리고 되게 맛있어요.
이게 그 시장에서 그 나름 그 인기 식품입니다. 육개장. 예. 예. 특히 이게 비 오는 날 때 먹으면은 그 아주 이게 괜찮더라고요. 이게 비 오는 날 또 날도 쌀쌀하니까는 이게 몸 녹일 땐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맛평가 좀 해보겠습니다. 음? 음. 아, 어. 난 뭐 마시는 걸 떠나서 엄청 뜨겁네 이게. 안 뜨겁나요?
네.
<laughs> 어, 입천장 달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 어, 네, 다시 한번. 예. 일단 이게 엄청 맵네요 이게. 아, 안 매우세요?
이게 매운 건 아니에요.
그래요? 어, 매운 거 잘 드시는구나. 그리고 오늘 반찬은 이렇게 나왔어요. 이게 보시면 이 계란들 하나씩 드세요. 이거 하나씩 드시고, 계란 하나씩. 네. 하나씩 가져가시고, 네, 하나씩 가져가시고.
감사합니다.
네. 자, 한번 건더기를 한번 먹어볼까요? 이게 고사리인가요 이게? 아, 아주 훌륭하네 이게. 이 육개장을 그 보통 장례식 때 많이 먹지 않나요 이게?
네, 많이 먹죠. 장례식 때.
예. 음. 혹시 장례식 때 먹는 이유들 아시나요?
전혀 <laughs> 그거는 생각 안 해봤어요.
음, 왜 장례식장에서는 육개장을 먹을까? 예. 일단은 이게 뭐 지금은 먹을 것이 워낙 그 풍요로운 시대지만은 그 예전에만 하더라도 이 고깃국이 그 손님한테 대접할 수 있는 어떤 최고의 진수성찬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육개장을 그 손님한테 대접하면은 든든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는 이 육개장을 그 장례식 때 대접하는 게 어떤 하나의 관례로 적용된 것 같습니다. 또 그 어떤 그 불행한 어떤 액운을 좀 떼기 위해서 이게 붉은 것을 선호하는 예전 풍습도 같이 결합됐다고 보는데요. 예, 그래서 뭐 지금까지 이렇게 좀 자연적으로 너무 관습적으로 이게 육개장을 먹는 문화가 정착됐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예. 아, 일단 지금 거의 다 먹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왕건더기도 있고. 예. 아, 여기 벌써 한 공기 뚝딱 하셨네요. 벌써 여기는. 예, 이제 두 공기 이제 스타트 들어갑니다. 여기. <laughs> 그만큼 이게 맛이 좋은가 봐요. 예. 맛 괜찮으세요?
네.
음. 예, 일단 이제 먹고 또 일을 해야 돼서 그러니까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